아, 여기 애들이 작다, 근데. 저, 예. <laughs> 예, 거의 감자인데 애들이. 그래도 뭐
나, 나오니까.
나와주는 게 어디에. 예. 아, 일단 스타트를 끊어 주시네요. <laughs> 스타트가 너. 오, 사이즈는 좀 아쉽지만 그래도. 바닥 아닌데? 바닥 아니야, 바닥 아니야.
누가 바닥이래?
오,
누가 바닥이래? 아,
사이즈 좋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작아.
아, 근데
크진 않아.
예. 올라오죠? 예, 맞아요, 문이에요. <laughs> 네, 계속 릴링 하세요. 맞네요, 맞네요. 천천히, 천천히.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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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laughs> 어, 축하드립니다. 자, 한 장 찍어 드릴게요. 이렇게 잡으시면. 통통해. 그래도 참이네요.
참이래요?
예.
먹을 수 있어요?
예, 그 먹을 수, 먹을 수 있죠, 다. 근데 너무 작은 거는 좀 그렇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얘가 엉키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고. 네. 욕먹겠다, 나 저 형한테. <laughs>
욕 먹어 잡아, 좀 잡아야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녁, 저녁 관리를 해야 되는데.
맞아요. 예. 어. <laughs> 아, 또 봤네. 아니, 형이 큰 거만 나온다고 이쪽으로 가시지.
아까 얘기했잖아.
어.
끌어줘야 나온다고.
어, 끌어주고 있어, 살살.
줄어주는 게
아, 근데 왜 어떻게 큰 것만 나와요? 여기 솔직히 나 요만해.
너무 하셔.
십 센티미터 이하인데.
<laughs> 내가 다 잡았거든. 너무 하셔. 이 많은 사람들을.
야, 이빈 쳐줘. 이빈 쳐줘.
어? 바로 옆에 붙였잖아, 얍삽하게.
아예 배를 묶어라, 묶어.
어. 나 약간 앞으로 가야겠다. 나 앞으로 갈게요.
이거 어떻게 올려야 돼, 그러면 이거?
아니야, 아니야. 조금만 가는 거야.
배를 좌우지하는 저 조그만 게 배를 좌우지하는 거잖아.
응? 어. 줄이 엉켰다, 엉켰다. 엉.
남의 거, 남의 걸 올려.
예. 드디어.
나오셨어요, 뒤에서?
예. 보세요. 딱 잡고, 어우, 미끄러.
네.
어우, 미끄러.
그러니까. 뭐, 참여 뭐요?
참이에요, 참.
음, 옆으로 조사.
커. 어. 어. 거 아니야? 털면 이면수일 수도 있어.
몰라, 겁나 뜨네. 뭐 크지도 않은데. 아, 우와, 빵빵.
크다, 크다.
배 붕붕 겁나 빵빵해.
크다. 어, 와.
형 겁나 두꺼워.
와. 막 동시에 막 올리시네. 요, 여기가 맛집이었네.
그래요.
참은 맞아.
참은 참이다.
참이다.
둘, 두 분 다 참인데.
자,
그러니까.
여사.
오, 여기 또 막 꽈어.
어?
줄이 난리가 났어.
우선
어우, 꾹꾹 친다. 꾹꾹 쳐. 너가 감아봐. 막판 오 미터 감아야 돼.
응? 어.
음. 어, 그래서.
오케이. 그다음에 가볼게요.
음.
올라온다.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형.
애구.
어. 오.
방망이.
저 따라왔어. 저, 쟤 따라왔어.
어? <laughs>
올려, 쭉 올려. 대구 잡았네, 이 새끼.
아니, 자꾸도 모르면 어떡해.
올려, 올려.
응.
아, 이런 느낌이다.
응.
올려.
느낌이 없는.
이거 이거 없어.
응.
잡혔는데 몰랐어. 자, 쭉 와.
그럼 아까 잡힌 거야, 아까.
그거 아까 잡힌 거야.
어.
내가 몰랐던 거야.
와, 난리 났어. 배를 살짝 들면 쳐. 응.
안 쳐, 내 건.
내 건 막 치는데? 너 거 횟대인가?
어? 안 쳐.
너 건 횟대인가 봐.
더블유티비, 더블유티비.
이거 봐, 이거 봐.
어, 형 거 막 치네.
아씨.
야, <laughs> 훌치기 했네, 훌치기.
아, 나 왜 맨날 이러지?
<laughs>
아, 씨. 본의 아니게 훌치기가 됐어.
천천히 감아서 그래.
어, 나 또 왔어.
어. 야, 야, 이거부터 해. 이제 어차피 잡혀 있어.
나 또 잡은 것 같은데?
어, 잡혔어, 지금 보니까. 응. 응. 어, 꾹꾹 친다, 너 거 또.
네. 아유, 내 거 또 잡았어.
응. 올라온다, 대구.
올라온다. 어, 사이즈 좋네.
어, 엉켰다, 엉켰다.
어. 잠깐만.
응. 맞네.
사이즈 괜찮네.
어, 사이즈 괜찮다.
오, 괜찮다.
응.
오, 창이 올려봐, 올려봐.
응.
선생님 찍어주잖아, 올려줘.
응.
어, 야, 근데 전동이라서 <laughs> 손을 올렸어. 그래, 딱 잡고.
야, 우리 옛날에 다 손으로 했잖아.
진짜 다 손으로 했지, 뭐.
응.
더, 그렇지, 세워야지. 그래야지 이렇게 딱 들어가지.
응.
아빠 우선 올려줄게. 으쌰! 자.
오케이. 오, 꾹꾹 막 쳐.
오우씨.
오 미터.
오케이. 오유, 무거워, 형. 형.
그래? 좀 크다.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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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아, 아닌데, 그렇게 안 큰데. <laughs> 잠깐만요.
애들이 힘이 좋네, 대구들이.
힘이 좋네.
응.
쌩쌩하네. 너도 왔어?
오, 트리플 히트.
야, 트리플 히트인데? 오, 형, 막 쳐봐봐.
오, triple hit, triple hit.
오, 어휴, 씨.
대박. 야, 세 개가 동시에 다 왔네.
내 세 개가 다 물었어. 어,
아, 내 거 털렸나봐.
어, 형 거 털렸다. 안 움직인다.
어.
후킹이라도 한번 해놓지.
아, 진짜. 찍다가. 뭐야, 뭐야. 올라온다. 크다.
아씨. 아빠야, 아빠 거.
야, 크다, 크다.
어, 형, 형.
우와. 우와, 커. 우와, 커.
아, 이렇게 이거지. 형, 형.
왕대구.
이 정도는 돼야지.
우와. 우와.
어, 기다려. 너 거 살짝 올려.
뜰채, 뜰채 돼야겠다.
어?
뜰채 돼야 돼. 안 빠져? 올라와? 우와.
야, 씨.
우와.
야.
우와.
아.